우리는 세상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미래를 준비합니다. 스마트한 도시, 깨끗한 환경, 편리한 생활, 다음 세대를 위한 친환경 시스템. Envac 주식회사. 스마트하고 지속 가능한 도시건설 기치 아래 더 나은 생활 환경을 만들어가는 Envac은 혁신적인 생활 쓰레기 자동 집하 시스템을 도입하여 가정의 쓰레기를 자동으로 처리함으로써 편리하고 깨끗한 주거 환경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국내 최초 용인 수지 이 지구를 시작으로 지금까지 서울과 인천, 경기도, 세종시 등의 생활 쓰레기 자동 집하 시스템이 도입되었으며 전국 약 백오십만 명이 Envac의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Envac이 개발한 생활 쓰레기 자동 집하 시스템은 가정에서 발생하는 일반 쓰레기와 음식 쓰레기를 각각의 지하 관로를 통해 한 곳에서 모아서 처리하는 친환경적인 시스템입니다. 계단에 설치된 각 층형 투입구는 음식 쓰레기를 버리러 지상까지 내려오지 않아도 되며 야외 지정된 장소에 설치된 옥외형 투입구로는 일반 쓰레기를 버릴 수 있으며 자동 개폐식으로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투입구를 통해 버려진 쓰레기는 지하 중간 저장소에 임시 저장한 후 진공 청소기의 원리인 공기 송풍기를 통해 쓰레기를 빨아들이고 지하에 매설된 관로를 통해 중앙 집하시설로 이동시킵니다. 중앙 집하시설에 쓰레기가 모이면 한 번에 처리장으로 반출되며 폐기물 이송에 사용된 공기는 산업용 필터를 통해 정화 후 대기로 배출합니다. 이런 Envac의 혁신적인 시스템은 기존의 쓰레기 수거를 위한 도로교통을 감소시키고 대기 오염과 탄소 배출을 줄여줍니다. 또한 완전하게 밀폐가 되는 시스템으로 악취와 비위생적인 환경으로부터 분리되며 투입구의 미래지향적이고 아름다운 디자인은 주거 환경과 어우러져 거주지의 품격을 더 높여줍니다. 주거지에 쓰레기 처리 인프라를 구축할 필요가 없기에 더 많은 공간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아이들이 안심하고 뛰어놀 수 있는 생활 환경을 제공해드립니다.
이러한 Envac의 시스템이 설치된 주요 현장을 소개해드립니다. 고덕 그라시움, 세종 신도시, 방배 그랑자이, 과천 자이 등 다수의 주거지에 설치되어 운영 중에 있습니다. 현재는 강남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건설 현장에 자동집하 시스템 설치를 하고 있으며 새로 건설되는 주거 공간마다 Envac의 기술이 도입되어 기존의 패러다임을 바꿔나갈 것입니다. 이런 Envac은 미래 세대를 위한 스마트한 도시와 푸른 지구를 만들고자 업계 유일의 기술 연구소를 설립하여 새로운 기술 개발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산업환경 설비공사업, 시설물 유지관리업, 각종 특허 서른여섯 건 등 업계 유일의 종합 면허를 보유했으며 설계에서 제작, 시공 유지관리까지 올인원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더 나은 내일을 위한 Envac의 기술은 사람에 대한 깊은 관심에서 시작합니다. Envac은 환경보호, 사회공헌, 윤리경영을 의미하는 이에스지 경영 실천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는 가족 친화 일하기 좋은 기업으로 선정되는 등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역할을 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에는 안전보건 정책을 강화하기 위해 안전보건 전담 조직을 신설, 국민과 직원의 생명을 보호하기 위한 선제적 안전관리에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데이터가 주도하는 지속 가능한 도시 환경 조성, 끊임없는 혁신과 새로운 시장 개척, 새로운 생활환경 문화를 선도하는 기업, 친환경 생활 쓰레기 자동 집하시설 전문 업체, Envac 주식회사.